오늘 체크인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 그치?
You're welcome.
Yeah.
Yeah.
아, thank you, bye. Yeah. 오, 오, 이거 밟으면 안 되겠다. 그치? 와, 드디어 호텔. <laughs> 어. 저 설립한 지 봐봐. 그치?
Signature also. You don't mind, have so please for completing the register.
오케이, thank you. Yep. 이거 작성해달래.
Okay. And I want information about check-in and check-out.
어, 여기 또 화장실.
어? 우리 짐이 여기 있어.
응,
너무 예쁘다. 여기는 천국이네. 이 호텔은 진짜 리뷰가 별로 없더라, 근데.
Yes, please come in.
예? Wow.
아, 이거 준비해.
Oh, thank you. <laughs> Yeah, my husband, yeah, birthday. So, yeah, very happy today. <laughs>
We put the remote for the T V.
음, 오케이.
Okay, and also we, here we have uh, fruit and water, also tea, this free.
음흠. 두둥. 와, 진짜 깨끗하다. 어, 여기 좀 봐. 하트 이렇게 해놨어. 어, 여 유리도 너무 깔끔해. 나는 사실 아 그냥 뭐 간단하게 뭐 그냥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생일 막 데코레이션까지 해주니까 진짜 고맙다. 그치? 지금 딱 오자마자 느낀 건 진짜 깔끔하다. 그 느낌.
딱 좋아.
그치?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에 딱 앉아가지고 보는 view가 이 정도. 저녁에 선선할 때 여기서 맥주 먹고 하면 진짜 좋겠다. 그치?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뭔가 이렇게 신경 써준 이런 작은 거 하나하나가. 이거 못 볼 뻔했네. 그치? 이따가 나는 first night guest feedback에 난 무조건 오 점 이상을 주겠어요.
어, 좋다. 진짜 예쁘다. 띵동. 여기는 아침 먹는 곳, 여기는 수영장이고. 와, 그림이다 그림 완전.
Happy hour.
아, 여기가 Clover cafe구나. Happy hour. 어, 여기도 되게 싼데?
싸네.
어. 음료.
오천 원.
타코도 있고 딤섬도 있고. 레스토랑이긴 하다.
Valet parking도 했어.
어, 여기가 우붓이지.
요가. 플룻.
우붓은 다 좋은데 인도랑 여기 차도만 구분하면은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살짝 위험은 해. 이렇게 차가 다니고 인도가 없고. 저기 큐피트로 이동한다. 야, 뒤에서 십이 분에도 breakfast를 파네. Signature. Signature pork rib, rib인데 이게?
어, 그거 medium 하나.
음, 감튀도 되게 맛있네.
여기 맛집이네.
음, 좋아, 맞아.
왜 이렇게 맛있냐?
그치? 어저께 꾸따는 그냥 잊어야겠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bye. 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 여기도 고푸드다. 배달이 된다는 뜻이죠. <laughs> 여기도 비비큐, 그치? 여기 예쁘지? 여기 앉아가지고 멍 때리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담배.
어, 여기도 한번 봐보자.
에피타이저. 와. 우와. 너무 공간 되게 예쁘게 꾸며놨다. 카페. 옷도 팔. 여기 자체 브랜드인가 봐.
어.
그치? 티셔츠가 비씨지라고 써있어.
근데 예뻐.
응, crop top이다. 몸매만 좋으면 입고 싶지만. 이런 거는 되게 예쁜데?
예쁘다.
어, 날씬한 사람들이. 근데 골목골목마다 왜 이렇게 예쁜 데가 많냐, 근데? 발리를 한 번 오는 사람은 없을 거야. 한 번 오기 시작하면은 계속 오게 되는. 응. 오일 같은 거 파는데? 나 오일 좋아하는데.
요가 매트, 요가 매트 스프레이.
입장. <laughs> 멘탈, 멘탈을 되게 그거 하게, clear하게. 와, hangover도 술 취하고서 이거 하면은 emotion balance. 입장, 스트레스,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 이거, 오일. 이게 오늘 하루에 몇 개, 몇 개 팔 수 있을까? 궁금하네. 피넛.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먹을, 아하. 음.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네. 그
온도가 좋은 건가 봐.
맛없는 커피는 아니다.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음. 저렇게 한 장 한 장 못 박는 거야?
음.
음. 호텔. Hava ubud experience. X-large야 저게? 별로 안 큰 거 같은데? 전화해. 촬영하는데 근데? 어.
가보자.
어어어 오토바이.
우리 동네는 되게 조용한데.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확 여기 막 카메라도 있어.
아, 공연하나 봐.
그치? 저 안에서 준비하는 것 같아 지금. 근데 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비나 위, 위산타 뭐 우붓? 여기도 저거 발리 가방 있다. 마켓! 살 건 없다? 그치? 여기 오면 맨날 사는 거 있지 뭐. 그거 나무. 우리는 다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 예쁘긴 하다. 그치?
응.
네. 아, 어, 어. 역시 봐봐, 벌써 한국어로 써있어. 아이고, 밀어버려야겠다.
어, 어,
Hello.
맛있다.
어.
我还觉得还不如这种纯色的好看呢。
근데 이 가방은 힙, 힙색 같은 거야?
그런가 봐.
아, 이건 초록색.
근데 이건 지금 내가 맨 거랑 별 차이 없지 않아?
어. 근데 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긴 하더라. 색깔만 이렇게 customize 해가지고 your 이렇게 색깔 조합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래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비싼 거. 어, X small 사십 밀리미터짜리만 한번 try 해보는. 어, 근데 종류별로 있잖아. 이렇게. Hello.
Maybe you wanna try with them?
이야.
레몬.
이게 사십 밀리미터인 것 같아.
어.
그치? 오렌지 먹어볼까? 음! 음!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 get too shy. Just me and you. What should I do? I used to be so quiet, like a flower on your wall, and everything around you made me feel like I was small. But then you said my name. Now it feels so strange. I I've been waiting, oh so patient. Now the colors on my room are changing. Oh God, this feels amazing. Starting now with you, and I don't mind. You give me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 get too shy. Just me and you. What should I do? You give me butterflies, oh what a surprise. The thought of your kiss as the people walk by. I'm just dying to ask, wouldn't hurt to try. Just.